안녕하세요. 저는 강민형이라고 합니다. 십구 년도부터 디지털 기술을 다루는 예술의 다른 형태를 고민하는 디지털 전시 시리즈를 기획했습니다. 다양한 예술의 상업성을 모색하는 이번 작가 장터에서 저는 제가 해오던 디지털 시리즈를 확장하여 전시를 기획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예술시장의 새로운 가능성인 것처럼 착각을 불어일으키는 코인, 엔에프티 없이 이 세대의 투자에 대한 욕망을 어떻게 미술시장으로 가져올 수 있을지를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이번 전시에 출품되는 작품은 블록체인, 코인, 입찰, 투자와 같이 사람들이 열광하는 것들의 형식을 섞은 특별한 형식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첫째, 작가는 최소 가격을 설정합니다. 둘째, 작가 장터가 열리는 동안 관객은 언제든 여러 번이고 입찰합니다. 그리고 이 가격은 그 누구에게도 공개되지 않습니다. 셋째, 작가 장터가 끝나는 마지막 날 가장 높은 가격으로 입찰한 관객이 그 가격으로 작품을 구매합니다. 낙찰자는 그간 몇 명이 얼마를 입찰했는지 전부 알게 되고 그 외의 사람들은 자신이 몇 위였는지 알 수 있습니다. 과열된 코인 신봉, 채굴 노동자의 문제, 환경 문제, 백인 남성 실리콘밸리 위주의 기술 발전 등 블록체인과 코인이 가지는 근본적인 문제 없이도 유의적으로 디지털 예술 작품을 구매하거나 판매할 수 있지 않을까요? 시스템에 기대지 않는 방법을 함께 찾아보고 싶습니다.
예술산책.